아으 씨.
아유 씨발 새끼.
지배하다 시리즈 보다 걸렸어.
<laughs> 진짜 마스터네.
그냥 좆같은 게 걸린 거보다 닌자고 보다
마스터
진짜 마스터야.
걸린 게 가장
마스터베이션 씨발.
어, 닌자고 보다 걸리니까 너무 그 뭐라 해야 되지? 나 자체가 뭔가 너무 부끄러웠어.
<laughs> 부끄러운 게 문제가 아니다 그거는.
마스터
야, 이- 야 인간 실격이야.
마스터
<laughs> 그냥 닌자고 봤다고 힘들더라.
살려줘.
근데 마우스 타워가 진작이네.
저 인간 실격년.
야, 근데 여기 터닝 메카드에서 어떤 파랑머리 여자 보고 개꿀린다 이 지랄해.
아,
알지
저 새끼 이름 뭐냐?
그, 그 터닝메카드 그 여자애.
뭐지 이름이?
그 검은색 옷 입고.
어, 그 뭐지? 아, 씨발. 누구였지? 남자애가 반, 아, 이소벨.
아, 이소벨.
<laughs>
이름을 기억한다고?
와 이름 씨발.
나 터닝 메카드 정주행하잖아.
걔 보려고? 이소벨 보려고?
어, 어, 맞아. 이소벨 나오는 부분만 한 다섯 번 정도 보더라.
미친 새끼.
야, 이 새끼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충이네.
아, 아, 힘들다.
난 네가 제일 힘들다. 이소벨 씨.
이진,
아, 진짜 보여줘?
수환이 왜 이렇게 천박해?
아, 진짜 보여줘? 마스터가 갑자기 니한테 가까이 오- 들어오라고 한 다음에
뭐, 이소벨?
아이 씨발.
진짜는 이소벨이 나찬한테 뽀뽀하는 장면인데.
카이가 카이가 그거 지켜보고 있어. 카이가 지- 그거 지켜보고 있어.
아니 도대체 뭘 본 거야?
니아 니아 오빠.
<laughs> 아니, 근데 뭐지?
<laughs>
진짜는 이소벨이 까치발 들고 나찬한테 뽀뽀 갈기는 건데?
이 씨발아.
아이 씨발.
나 차는 누구야?
주인공 이름 아님?
아, 미치겠네.
어, 이는 그거야, 이 새끼들아. 지랄하면서 목에 달려있는 아빠 얼굴 가리잖아.
와.
와 씨.
야, 그 새끼 낭만 파네. 그
아, 아, 더러워, 얘들아, 그러지 마.
새끼 낭만 있네.
너네 수환이 같았어.
아, 그래요.
수환이 새끼 여자 왜 이렇게 밝혀?
아니, 고구마.
우진?
뭐?
이 수환이 새끼 여자 왜 이렇게 밝혀?
<laughs> 아니, 나도 몰라. 존나 좋아하더라. 내 친구 한남대인데 한남대 오티 갔다니까 이- 이쁜 애들 있냐고부터 물어보더라.
그래, 그 새끼 왜 이렇게. 어젠 디코에다가 어떤 애한테 배그하는 여자 좀 구해봐, 이지랄. 안 되겠다.
이게 내 게 아니야?
오늘 새벽은 마스터 우다.
씨.
오늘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릴스 보내지 마라. 소리에 민감하니까.
마스터 우. 이름부터 이름 이름부터 이름부터 천박하네.
두 시부터 네 시까지는 마스터 우다.
아니 씨발.
어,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마스터 우랑 좋은 시간 보낼 거니까.
<laughs> 이름부터 천박해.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이소벨이랑 좋은 시간 보낼 거니.
마스터 우? 와, 이름부터 씨.
마, 마스터 우?
씨발. 더럽.
아, 씨발. 꼴렸다. 좀 이따 끝나고 가야겠는데.
아,
<laughs>
아이씨.
더럽네. 아, 야, 이 씨, 이 새끼 거의.
이 새끼 왜 이렇게 들이대?
개새끼야.
아, 뒤졌다.
볼카. 어, 킬 개맛있다, 그냥. 펜타?
되겠냐?
차렷! 어, 열중, 샷, 비비. 아, 아프, 그, 어.
야, 이 새끼 마스터급인데?
마스터우 같은 꼴림으로 이 모두를 유혹하는.
<laughs> 야, 야, 야. 더럽긴 하다.
<laughs>
할배 새끼.
<laughs>
<laughs>
씨발, 할배가 찐이야, 이 새끼야. 할배 무시하냐?
맞아, 족더러워, 이년아.
미친.
어?
할배만의 그 매력을 모르는구나. 존엄한 매력.
맞아, 족. 아!
나 너무 슬퍼.
와, 승현이 어쩌다가 성적 취향이 저렇게 된 거야. 와, 씨.
종원이 예전에 취향이 아줌마였는데.
<laughs> 아, 그거 중딩 때?
표정?
와,
종원이, 종원이 취향은 약간 미용실 여자 그쪽이었는데.
아, 미용실 아지매.
어, 그런 애들 있을까? 한두 명? 꼭 아줌마인 미용실에 가는. 약간 마스터 우,
그건 그래도 여자잖아.
<laughs> 씨발.
씨발, 마스터우가 너 남자로 보여? 이년아?
그래도 여자잖아, 씨발.
씨발, 그러면 뭔데, 그 새끼가.
씨발려나, 마스터우가 단지 남자, 남자로만 보여?
마스터 우 씨.
이 새끼 마인드가 잘못됐네. 딸감에 남자 여자가 어딨어?
와, 이 새끼 족같네.
아,
이 새끼 게임을 보는 새끼네, 이거.
승우한테 배웠어.
아, 승우.
묻히지 마, 씨발. 더러워 뒤지겠네, 이 정글하려니.
나, 나 예전에 잠깐 동안 승우가 게인지 의심했었어.
<laughs> 저것도 뭔 개소리야.
응. 근데 의심이, 의심이 곧 있으면 끝났어.
아, 이미 판명 나서
어, 이미 판명 끝났어.
섹스.
나는 게이를 다 응원하거든.
용원게이.
누가 마스터, 누가 학교에서 마스터를 본다 해도 나는 응원해.
왜 너를 응원해?
어, 나 학교에서 안 봐. 이걸 새벽에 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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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되겠냐? 되겠냐?
김철 유튜브에 마스터우 꼴림 모음집 쳐봐.
이거 터지면 잡는 건데.
싫어.
그럼 나와.
나온다고, 그게?
아이,
어떤 새끼 올린 건데?
이씨.
어떤 새끼 올렸는데, 그딴 걸. 뭐, 개장애인 아니야, 그 올린 새끼?
여기
<laughs>
뭐, 개또라이년 아니야.
그대 혹시 알아? 나는 농협은행.
마스터 우의 싸움 장면 모음.
와, 마스터, 씨.
마스터 싸울 때 땀 흘리는 장면이 진짜 찐인데.
아, 씨발.
아, 승현 진짜 보내줘? 이 아까 인스타에 떴어.
우진.
니아가 갑자기 사부님 뭐 하시는 거예요? 네. 더 가까이 와라, 니아. 이지랄.
보내, 보내줘.
아니 근데 카이 그 뭐야 카이가 그거 문 너머로 지켜보고 있는데 갑자기 제왕감 오더니 뭘 쳐다보는 거냐고 막 카이한테.
보내줘, 이 씨발. 지원 가만히, 씨발.
<laughs> 시간을 지배하는 자 모든 걸 지배하잖아.
아 근데 족더럽긴 하네 확실히.
마스터는 늙은 게 아니야, 얘들아.
뭔데 그런 그 새끼.
시간을 지배한 것뿐이야.
적당히 지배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시간과 니아도 함께 지배해버렸잖아.
니야.
안 돼!
그대 혹시 알아? 너 여보네. 차렷! 열중 히엇 삐빅! 앞으로 그엇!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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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어? 누가 범인일까?
내가 볼 땐 너.
응.
내가 볼 땐 너.
내가 볼 땐 마스터 우.
마스터의 골프가 어딘데?
<clears throat> 너 마스터 우 싸울 때 땀 흘리는 모습 못 봤구나.
<laughs> 레고 새끼들이 다운도 흘리는 게 존나 말 안 되긴 한다.
<laughs> 너네 마스터 우 땀 흘리는 모습 보면 그런 소리 못 하는데. 어떻게 그게 단지 레고로만 보이지?
뭔데 그러면 그 새끼가.
<laughs> 너네 씨발 인격 실종이다. 너네는 가치가 없다.
너, 너, 너 인간 실격이야 새끼야.
이 같은 사람으로. 너네는 인- 너네 이제 인격이 진짜 못됐다.
넌 인간 실격이야 새끼야.
씨발. <laughs> 너네 어떻게 마스터가 단지 그거로만 보여?
그걸 안 보는 게 이상한 거야. 씨.
<laughs> 너네 지금 마스터를 그 뭐냐 그 뭐지?
미친놈이네 이거.
리얼돌이랑 똑같이 보고 있다고 지금 새끼들아.
마스터는 리얼 돌도 안 돼 새끼야. 근데
<laughs> 마스터가 뭔데 그럼 너한테?
마스터가 그냥 시- 레고 새끼지 뭔데.
씨발.
야, <laughs> 야 혹시 너 외모 지상주의 보냐?
뭐지?
김기명이 한신우가 김기명한테 그거 기억나?
뭐.
넌, 난 너에게서 뭐냐 하니까 김기명이 가슴에 있는 옷 뜯으면서 형은 내 전부야 딱 그거야.
아, 그, 그, 저, 젖게이.
마스터는 내 전부야 이 새끼야.
저, 젖게이 씬.
어, 그 가슴 까면서 하는 거.
어, 어, 그거.
<laughs> 가슴 근육 까면서 김기명이 그러잖아.
눈 핑크색으로 바뀌면서.
형은 내 전부야 울면서.
어,
딱 그거야. 마스터는 내 전부.
어, 진짜 족같긴 하다, 너.
<laughs> 오늘부로 연락 많이 끊기겠네 애들.
어, 다 끊길 듯. 어, 어이구.
근데 승우는 안 끊겨. 승우는 나랑 같은 팀.
아이고, 아이고.
승우는 나 이해해 근데 새끼들아.
누구세요, 씨발.
아닌 척하는 게 찐이다 얘들아.
아, 눈물 나.
아깝긴 하다.
학, 우리 중삼 때 이기이기거리면서 애들 놀 때 엎드려서 있던 애들이 진짜 일배야.
그게 맞아, 근데.
어, 마스터 오는 오늘 알바 끝나고 검색해야겠다. 알바 가기 전까지의 시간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
얼마나 천천히 즐기는 건데?
시리즈별로 다 봐야지.
아이씨.
마스터 땀방울 하나하나를.
다르네.
와, 확실히 달라. 돈 받아야겠는데? 천천히 즐기는 자세.
고정.
와, 근데 우리 다이애나 진짜 아니, 마스터는 안 빠지고.
너도 너도 그러다 마스터 오에 빠질 것 같아. <laughs>
마스터우도 근데, 이- 근데 진짜 개꼴림 포인트가 마스터우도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서 니한테 그 지랄한 거야.
그딴 거는 안 빠져. 아, 맞아.
마스터우가 좋아하는 여자가 걔일걸? 이게 약간 좋아하는 여자가 대왕 가마돈 여
어, 그 가마도남 와이프.
와, 씨발, 씨발, 알파메일 새끼.
와이프야. 그 새끼도 약간 <laughs> 그 새끼 약간 그거야.
와, 지 친구 아내를 좋아해버리네.
그, 그 새끼 약간 어, 그 새끼 약간 엠티알 좋아.
형이야. 친구 아니야, 형이야.
새끼, 어,
아, 형이야?
형이 형 가마도 형이잖아 해고리가.
<laughs> 형이야.
씨발.
와, 지 형의 아내를 좋아해버리네.
지가 아들처럼 아들처럼 기른 남자의 여동생이랑 지 형의 와이프 좋아하는 놈이.
아니야, 심지어 먼저였어.
와,
진짜는 걔가 제왕 가마돈.
와, 미친 알파메일이었네, 마스터.
그게 마스터의 진짜 꼴림 포인트라고. 얘들아, 너네도 알겠지 이제? 마스터우가 어떤 남자인지. 아, 힘들다.
되긴 하네.
떼기네 진짜.
아, 존나 더럽긴 하다.
뭐야. 마스터 왜 그러냐? 좀 더럽다. 더러운 맛에 보는 거지.
민작으로 더러운 맛을 보는 새끼는 너밖에 없어.
그러니까.
느낌표 세 개 따라 따라 어 씨발.
찾아봐야겠다.
너 이 새끼 대천사야? 와,
역겹.
아, 족같다. 안철수 부사의 과즙세연 릴스 떴어.
아집시안 좋아?
맞아?
막 얘기 많이 나오지 않냐 또? 그 돈 갖다 바친 애 버렸다고.
어, 육십이요?
육즙 나라면 마스터 갔어. 관점 말고.
라인 지워, 라인. 라인 지워.
그럼 터지긴 했다, 승현아.
어?
너 터졌어.
<laughs> 뭐가 터져?
<laughs> 어.
양심? 마스터로 혼자 갖겠다는 그 양심?
아, 이 미친년이네 이거.
<laughs> 미안해, 모두와 나눌게.
아이고. <laughs> 그러면 그건 다 가져, 다 가져도 돼.
마스터 오는 모두의 것. 어?
아니,
어, 야, 너, 너 혼자 가져 그냥 마스터 우.
<laughs> 가져.
마스터 우는 모두의 것이야.
뭘 못할 것이야. 우리가 준다니까.
아, 그만해야겠다.
<laughs> 아씨, 나 마스터 우 치려다 못 쳤어.
내가 쳤어.
이게
어, <laughs> 내가 쳤어.
무르프?
아, 그만, 그만.
<laughs>
힘들어, 힘들어.
아, 진짜 진짜 먼저 가면 씨발놈인데. 진이 두 번밖에 못했는데.
아, 포켓몬 모드나 깔아야겠다.
야, 다이애나 왜 나랑 딜 비슷함, 씨발.
야,